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세상입니다. 자, 월요일 오후 두 시간이 넘은 시간입니다. 자, 오늘 오후에는 뭐 경기수가 없다고 제가 프로토 승부식에서도 말씀드렸고요. 자, 오늘 이제 이 시간에는 야구 승일패 이십일 회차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 회차가, 어, 조금 전에 끝났습니다. 이십 회차는 이 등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 회 연속 이열됐고, 음, 이열된 금액이 한 삼천사백만 원 정도 이열됐기 때문에 자, 이번 회차 일 등이 뭐 일억 정도의 금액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나름 또 짭짤한 금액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좀 더 집중하시면서 또 선택하시는 거 또 추천 한번 드려볼 거고요. 자, 이번 회차 이십일 회차입니다. 케이비오 다섯 경기, 어, 엠엘비 아홉 경기에서 열네 경기 편성되어 있고요. 내일 저녁이죠. 화요일 저녁 여섯 시 십 분에 마감입니다. 어, 선택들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 선발 투수 확인들 하시면서 어, 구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십이 조합으로 한번 구매를 해볼 거고요. 같이 한번 구매하면서 조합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득표를 한번 자동으로 선택을 해봤습니다. 자, 홈승이 열 경기 나오고 있고 홈패가 네 경기 나오고 있습니다. 한 점 차의 승부로 다득표가 형성된 경기는 한 경기도 없습니다. 하지만 항상 다섯 경기, 많으면은 여섯 경기, 적을 때는 두세 경기까지는 일이 나오기 때문에 일을 찾는 게 상당히 좀 중요할 것 같고요. 한 점 차의 승부를 만드는 경기를 찾아드리는데 도움을 좀 드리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함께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엘지 키움 경기, 엘지는 켈리, 그리고 키움은 김인범 선수. 자, 켈리 선수가 올 시즌 정상적인 지금 컨디션이 아닙니다. 조금 슬로우 스타트인데도 올 시즌 좀 유난스럽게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지금 키움은 김인범 선수 나오고 있는데 뭐 신인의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뭐 방어율이라든지 뭐 모든 면에서는 전체적인 한 번 더 검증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도 뭐 엘지의 그런 전력 그리고 뭐 홈경기 또 타선의 집중력이 있다면 엘지가 승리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엘지 홈승 가져갈 겁니다. 다음 에스에스지와 삼성, 에스에스지는 오원석, 삼성은 원태인 선수. 에스에스지도 뭐 기아전 선전했고 삼성도 마찬가지, 어, 최근 흐름 나쁘지 않은 두 팀인데 저는 원태인 선수의 그런 능력이 그래도 오원석 선수보다는 좀 더 낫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 계속해서 어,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고 있는 원태인 선수 쪽에 손을 한번 들어주셨습니다. 홈패 사십육 점 사 퍼센트짜리 한번 인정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케이티 롯데 경기. 케이티는 엄상백, 롯데는 반지 선수. 자, 이 경기는 약간은 오십일 점 팔 퍼센트 인정이 좀 힘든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엄상백 선수가 최근에 그러니까 구위가 뛰어난 편도 아니고, 어, 반지 선수의, 어, 능력이라면은 최소한 그래도 잘 던지든 못 던지든 오 이닝 이상씩은 가져갈 수 있는 투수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어, 접전 속에서 그래도, 어, 타선의 집중력이 살아난다면 롯데가 승리할 가능성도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저는 이 경기는 한 점차의 승부 그리고, 어, 패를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기아 두산, 어, 상승세의 두산 그리고 약간 좀 다운된 분위기 속의 기아 경기입니다. 지금 팔 연승을 기록하고 있는 두산인데 또 선발 투수도 브랜든 선수입니다. 어, 사 승 이 패 일 점 오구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고 또 기아 양현종 선수도 삼 승 일 패 이 점 육육 방어를 보이고 있습니다. 두 팀, 어, 가장 좋은 선발들이 나오는 대결이기 때문에 한 점 차의 그런 승부가 예상되고 선취점을 누가 올리느냐 그에 따라서 승패가 좀 갈릴 것 같습니다. 최근의 흐름대로라면은 두산의 승리가 좀 예상이 되고 한 점 차의 접전도 예상되는데 지금 양현종 선수가 너무 최근에 좀 많이 이닝을 소화를 해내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두산이 다시 한번 연승을 가져가면서, 어, 승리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서 패만 가져가겠습니다. 다음 한화와 엔씨의 경기. 한화는 류현진 선수, 그리고 엔씨는 카스타노 선수. 자, 류현진 선수가 너무 그 집중타를 많이 맞고 있습니다. 한 회에 점수를 좀 주는 경향이 많고 좀 한 회에 무너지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뭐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경기 카스타노 선수가 직전 경기 잘 던졌습니다. 그래서 엔씨 입장에서도 자, 이번 경기 류현진 상대 좀 승부가 예상되고, 자, 이 경기는 저는 류현진 선수가 호투한다면은 한 점 차의 그런 승부가 예상됩니다. 한화 엔씨 경기는 일만 가져가겠습니다. 다음은 애틀란타 대 시카고컵스. 애틀란타는 세일 선수, 시카고컵스는 위스네스키 선수. 세일 선수 오 승 일 패 이 점 구오 자책점 기록하고 있고요. 네, 위스네스키 선수도 이 승 일 패 일 점 오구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애틀란타 올 시즌 상당히 좋은 흐름 속에서 경기를 이어나가고 있고, 올 시즌 시카고컵스도 뭐 나름 상당히 괜찮은 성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선발 투수가 나쁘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태에서 애틀란타의 근사한 우세 속에 한 점 차까지는 어, 접전이 예상됩니다. 승일 투표로 가져가겠습니다. 다음은 미네소타 대 뉴욕 양키스 경기. 자, 미네소타는 페덱 선수, 그리고 뉴욕 양키스는 로돈 선수. 이 경기도 상당히 접전이 예상되고 올 시즌 미네소타도 나쁘지 않은 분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점 차의 승부가 어, 유력한 경기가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은 밀워키 대 피츠버그. 자, 밀워키는 로스 선수, 어, 피츠버그는 프리스터 선수입니다. 자, 이 경기는 또 두 투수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어, 프리스터 선수는 방어력이 괜찮은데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있고, 그리고 로스 선수는 일 승을 거두고 있지만 방어력이 그렇게 좋지만 않습니다.
어, 그래도 밀워키 팀 성적이, 어, 피츠버그보다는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태. 어, 로스 선수가 뭐 오 이닝 정도까지만, 어, 분전을 해준다면은, 어, 승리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밀워키의 승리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텍사스 대 클리블랜드, 지금 두 팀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상태. 어, 올 시즌, 어, 텍사스도 이십이 승 십구 패 기록하고 있고, 어, 클리블랜드 이십사 승 십육 패 기록하고 있는 상태. 아직까지 선발 투수가 발표가 안 됐지만 한 점 차의 접전이 좀 불가피하지 않나, 이 경기도 그래서 한 점 차의 승부 일 예상하겠습니다. 다음 휴스턴 대 오클랜드. 어, 휴스턴은 블랑코 선수, 오클랜드는 시어스 선수입니다. 어, 휴스턴이 올 시즌 좋지 않은 흐름 속에서도 그래도 블랑코 선수가 꾸준히 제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여름이 좀 지나면은 올라올 가능성이 있는 휴스턴인데 그래도 이런 경기만큼은 반드시 좀 잡고 가야 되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휴스턴의 승리, 홈승 그대로 인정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엘에이엔젤스 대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 자, 엔젤스는 디트머스 선발이고요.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는 그레이 선수 선발입니다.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 그레이 선수 그래도 가장 안정적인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디트머스 선수보다는 좀 더 좋은, 어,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고, 어, 볼넷 개수에서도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그레이 선수. 그래서 이번 경기는 두 팀 내 전력이 그렇게 최근에 흐름이 좋지 않다고 보고, 어, 선발 투수의 안정감을 좀 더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어, 세인트루이스의 승리 홈패만 가지고 가겠습니다. 다음은 샌프란시스코 대 다저스 경기. 자, 샌프란시스코는 윈 선수 선발이고요. 다저스는 스톤 선수 선발입니다. 어, 스톤 선수, 어, 다저스에서 그래도 선발 중에서 방어율 자체에 상당히 안정적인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고, 어, 다만 좀 볼넷이 좀 많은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이지만 그래도 뭐 다저스의 그런 타선을 고려한다면은, 어, 샌프란시스코에게 승리할 가능성이 어, 상당히 많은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열두 번째 경기는 다저스의 승리. 네, 다음은 열세 번째 경기 애리조나 대 신시내티. 애리조나는 체코니 선수 선발이고요. 신시내티는 그린 선수 선발입니다. 그린 선수의 방어율이 좀 더 좋고, 그리고 피안타라든지 볼넷 부분에서는 체코니 선수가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애리조나가 작년보다는 올 시즌 좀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신시내티도 마찬가지. 그렇다면은 그래도 뭐 홈 경기에서는 그래도 강점을 보이고 있는 애리조나의 어, 홈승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샌디에고 대 콜로라도 경기. 네, 샌디에고는 시즈 선수, 콜로라도는 램버트 선수입니다. 자, 시즈 선수 오 승 이 패 이 점 일구 자책점, 그리고 그 램버트 선수는 이 승 이 패 칠 점 육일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콜로라도 쿠어스필드를 홈 경기로 사용하고 있는 램버트 선수의 방어율이 좀 높으면은 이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고요. 그래도 피안타 볼넷 부분에서 시즈 선수가 좀 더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샌디에고 딱 오 할 승률을 좀 맞춰놓고 있고요. 오 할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시즌 선수가 나오는 경기에서만큼은 뭐 승리를 좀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샌디에고 홈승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사 조합으로 구매를 해봤고요. 어, 제가 여기서 올픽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는 경기는 한화와 엔씨 경기는 좀 올픽 정도가 나올 수 있는 확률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화 엔씨 경기는 올픽 가져가면서 십이 조합으로 한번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네, 십이 조합 구매를 해봤습니다. 엘지키움 승리, 에스에스지 삼성 패배, 케이티 롯데 일 패, 기아두산 패배, 한화 엔씨 승 일 패 올픽, 애틀란타 대 시카고컵스 승 일, 미네소타 뉴욕 양키스 일, 밀워키 대 피츠버그 승, 텍사스 대 클리브랜드 일, 휴스턴 대 오클랜드 승, 엘에이 엔젤스 대 세인트루이스 카드널스 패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대 엘에이 다저스 패배, 애리조나 신시내티 승, 샌디에고 대 콜로라도 승 해서 십이 조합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야구 승일패 이십일 회차 고민과 함께 공유를 했습니다. 참고들 하시고요. 제가 올리는 야구 승일패 여러분들이 선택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아침 프로토 승부식 화요일 경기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